네이버보다 재미있는 테이버. 지금 우리가 이천이십 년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의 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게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월 말부터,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일월 달부터 코로나가 어마어마하게 퍼졌어요. 그러면서 전 세계적으로 지금 코로나가 몸살을 앓고 있는 상황인데, 제가 코로나가 유행하는 초반에 예전 영상에서 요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일손이 부족하기 때문에 도시에 있는 쉬는 사람들을 농가로 데려와서 일을 시키려고 한다. 왜냐하면 이게 외국인 노동자를 많이 썼기 때문에 외국인 노동자의 입국이 금지되다 보니까 대규모 농업시설을 돌릴 수가 없게 된 거예요. 근데 이런 게 누적이 되다 보니까 아마 올해 농산물 가격이 좀 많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한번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코로나가 방아쇠를 당겨버린 식량 민족주의 이러면서 산출량이 얼마나 될지 잘 모르겠다. 우리가 왜냐면 봄에 조졌기 때문에 가을에 얼마나 나올지 모르니까 일단은 우리가 비축해놓은 식량들을 해외로 보내지 말고 일단 쟁여놔봐. 우리가 지금 우리나라 소비할 거, 국민들한테 먹을 거부터 보호를 해야 되라는 요러한 얘기들이 많이 나왔었어요. 자, 그런데 여름에 또 뭐가 터졌습니까? 하나 더 터졌죠. 지금 홍수가 중국에 어마어마하게 터졌습니다. 요거 덕분에 제 유튜브도 어마어마하게 터졌는데, 중국에서 지금 봄철에는 코로나, 여름철에는 홍수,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중국도 마찬가지지만 여기를 제외하고도 인도나 네팔, 그 다음에 방글라데시가 있는 남아시아 지역에서도 어마어마한 홍수, 여기도 거의 십 년 만에, 어, 십 년 만에 온 홍수 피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아시아 쪽이 완전히 물에 잠겼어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야, 인도가 저 정도야? 방글라데시도 인구가 많고 중국도 인구가 많은데 저 나라들이 대부분 따뜻한 지역에서 많은 농경지들이 골로 가버린 거예요. 그러면 이러한 홍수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중국에서도 지금 식량이 부족해질 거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인도라든지 방글라데시도 어, 그 동네도 지금 식량에 대한 얘기가, 위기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나마 다행인 거는 전 세계에서 지금 곡창지대라고 부를 수 있는 브라질 같은 경우에는 농산물 수확량이 사상 처음 이억 오천만 톤을 넘을 것 같다. 이 동네는 그나마 지금 코로나가 오긴 왔지만 뭐 이 동네는 뭐 병충해라든지 뭐 수해라든지 이런 게 좀 덜하기 때문에 농산물 생산량이 많고 이걸 전 세계로 뿌릴 수 있게 되었다. 이런 것도 어느 정도 안심할 수 있는 포인트긴 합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실상은 어때요? 지금 혹시나 장 보시거나 내가 마트 가가지고 내가 이렇게 뭐 남자친구 여자친구 아니면 나의 가족들을 위해 가지고 요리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금 장난이 아니에요. 우리가 저 얼마 전에 된장찌개 끓이려고 호박, 그 주키니 애호박을 딱 봤는데 하나에 삼천 원 하는 거예요. 아, 형님들 그거 하나에 천 원 하면 어 살만하다, 한 천오백 원 하면 어 비싸네 이렇게 생각하는 건데 삼천 원이에요. 삼천 원.
지금 상추 같은 경우에는 두 배 올랐고요. 배추 같은 경우에도 거의 두 배 올랐어요. 이렇게 오른 상태고 이것만 올랐냐? 다른 거 보시면 지금 장마가 길어지면서 양배추, 배추, 무, 양파, 토마토, 사과 전부 다 거진 뭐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씩 올라갔어요. 자, 이런 상황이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고 지금 아시아 쪽은 거의 다 그런 거죠. 수해를 입으면 일단은 이 식료품들이 다 올라갑니다. 최근에 중국에서 뭐가 나왔느냐? 아이고, 어, 시진핑 형님이 저, 저 새는 해롭다, 저 먹방은 해롭다 한번 하셨거든요. 야, 음식 낭비를 하지 말아라. 저 먹방은 중국 민족한테 해로운 방송이다 이러면서 지적을 딱 했더니 갑자기 음식 낭비 금지법이 나왔다. <laughs> 야, 공산당 대단해 진짜. 아니 무슨 말, 말을 하면 법이 나와. 이렇게 해가지고 예, 먹방을 규제하겠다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게 중국 먹방을 보신 형님들은 아시겠지만 중국 먹방 같은 경우에는 요런 거 먹어요. 이게, 이게 지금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한 솥 가득 끓입니다. 일 인분 한 사람이 지금 먹방을 하는데 한 솥 가득 끓여요. 뭐 한 솥 가득 이렇게 끓여가지고 이게 지금 아마, 아마 이게 계란일 거예요. 계란이겠지. 설마 다른 건 아니겠지. 계란이어야만 하는데 <laughs> 이런 계란 같은 거를, 야, 지금 몇 개야 이게 지금. 이거 먹고 나면 와, 방구 한 번 끼면 이게 <laughs> 그러니까 이걸, 이걸 다 먹으면 그나마 다행이지. 남긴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또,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어, 네. 지금 이게 어르신이잖아요. 사람 몸통만한 돼지를 이렇게 통구이를 해가지고 이거를 엽기 먹방이지. 이거를 지금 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명이서 이 십, 십 인 먹방을 이렇게 찍어가지고 요런 식으로 하고 있고, 이것도 지금 보시면 뭐 거의 뭐 아기 돼지 같은 거 그런 느낌인데 다리가 네 개니까 요런 거를 이제 두 분이서 드시는 이런 먹방, 진짜 엽기적인 먹방 이런 걸 한다 이거죠. 그리고 이런 걸 사람들이 보면서 와, 저것도 먹어? 저걸 먹는다고? 이런 거를 보면서 사람들이 소비를 하다 보니까 저거는, 어, 저거는 해로운 방송이다, 저거는 참새 같은 방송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문제는 뭐냐면 그걸 얘기하면서 또 한 가지의 그, 그 말 실수 아닌 실수를 했어. 개인적으로 빡치는 부분인데, 이러한 먹방의 문화가 이게 한국에서 왔다. 어, 어, 음, 네? 먹방이 한국에서 왔다고요? 아니, 한국 사람들이 먹방을 많이 하는 게 맞는데 이거 지금 전 세계 사람들이 먹방을 다 하는 거잖아. 아니, 한국 사람들만 먹방을 하는 게 아니고 전 세계 사람들이 먹방을 다 하는데 왜 한국 사람만 콕 찍어가지고 이거는 한국에서 나쁜 문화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건지 참, 어, 억장이 무너지고 제가 진짜 한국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그러시면 안 됩니다. 예? 시진핑 형님. 지금 이런 문화들, 이러한 얘기들이 왜 나오냐 그러면 당연히 이런 먹방 문화 자체를 소비하는 것도 어느 정도 보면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 이게 당연히 먹방을 따라하다 보면 당연히 과식을 하게 되고 많이 먹게 되고, 아, 저게 정량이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 한국 사람들은 보니까 라면을 한 사람이 다섯 개씩 먹더라, 아, 이게 영 점 이 인분씩 나오는 거구나라고 하면서 다섯 개를 드실 수도 있어. 자, 그런데 지금 현재 중국 내부에서 돼지고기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올랐습니다. 이 돼지고기 가격이 일 년 새 팔십육 퍼센트 올랐다 그러는데 문제는 일 년 전에 무슨 일이 있었냐 그러면 이 전에 에이에스에프라고 부르는 아프리카 돼지 열병이 유행을 하면서 이미 돼지고기 가격이 많이 오른 상황이었어요. 근데 거기에서 더 오르기 시작한 거죠. 지금 뭐 물난리도 나고 코로나도 뭐 퍼지고 아프리카 돼지 열병도 여전히 중국에서 창궐하고 있기 때문에 육류 가격 급등, 그리고는 달걀도 수혜에 의해서 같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우리가 민심은 천심이라 그랬는데 민심은 어디서 나오느냐? 잘 먹어야 나오는 거거든요. 스트레스 안 받고 잘 먹고 안 쓰, 안 쓰는 거는 참을 수 있어요. 먹는 건 잘 먹어야 되거든. 근데 문제는 잘 잘 수는 있지만 잘 먹을 수가 없네. 돼지고기 가격도 오르고 있고 달걀 가격도 오르고 있다. 누군가가 중국 웨이보에 이런 말을 썼대요. 돼지고기 가격이 오르면 달걀은 안 올라야 한다. 달걀이 오르면 돼지고기는 안 올라야 한다. 둘 다 오르면 우리는 죽는다. 뭐 이런 이런 명언을 썼다고 하시더라고. 중국 내에서 민심이 점점 슬슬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고, 또 한 가지 더 최근에 겁나게 쇼킹한 뉴스가 떴어요. 이걸 지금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중국 내에서 비축 불량 영상이 퍼졌다 이러면서 중국의 식량 안보가 우려된다라는 요런 영상이 한번 최근에 돌았습니다. 이게 칠월 달에 돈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뭐냐 그러면 옥수수를 보관해 놓은, 여기가 이제 비상식량을 보관해 놓는 곳이죠. 말 그대로 흉작이 들던가 긴급한 상황이 들었을 때, 아니면 뭔가 이게 우리가 먹거리가 당장 필요할 때 수해, 수해를 입은 이런 상황에서 비축된 식량을 푸는 거죠. 이러한 식량 현, 식량이 보관 상황이 현재 요따위라는 요런 뉴스가, 요런 영상이 제보 영상으로 뜬 거예요. 근데 이 제보 영상이 뜬 시점이 되게 좀 골치 아픈 게, 옥수수, 옥수수 그 저장 공장에서, 옥수수 저장 그 비축, 비축 창고에서 요런 영상이 나왔는데, 이 즈음에 찐핑이 형님이 여기 가셨거든. 이 형님이 지금 옥수수를 이렇게 보면서 야, 이 옥수수를 잘 키워서 우리 인민들의 식량으로 써야 한다 라고 딱 얘기를 했는데, 이 상황에서 나온 영상이, 터진 영상이 이런 게 터진 거예요. 곰팡이 피고 썩어 있고 막 가루 막 흙먼지 묻어 있고 이러한 거를 현재 보관을 이딴 식으로 하고 있다. 민심도 안 좋은 데다가 식량에 대해서 믿음도 없고 비까지 엄청나게 내리니까 야, 이거 우리 사재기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요러한 되게 민심이 흔들흔들하는 요런 상황에 도착을 한 겁니다. 지금 중국 같은 경우에는 정리를 해보면 코로나십구 터졌죠. 거기다가 홍수 났는데 추가로 옥수수 사태까지 터졌어요. 근데 여기다가 돼지고기 값 오르고 달걀 값 오르고 자꾸 안 좋은 데다가 실업, 실업자도 여전히 존재를 하는 상황에서 전 세계가 경기 침체에 왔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결론적으로는 요게 나오지 않았나. 이게 그냥 아무런 근거 없이 튀어나오진 않거든요. 갑자기 시진핑이 미쳐가지고 야, 나 먹방 보기 싫어. 야, 먹방 다 하지 말라 그래. 그러면 진짜 독재자지. 무언가 뒤에 숨겨놓은 그림들이 있다 보니까 그런 걸 해석을 해보면 당연히 중국에서 발표하는 거는 우리 식량 위기 없다, 우리나라는 식량 지금 어, 생산 잘하고 있다 이렇게 발표를 하고 있지만, 결론적으로는 종합해보면 이게 현재 중국 자체도 위기 상황이지 않나. 마찬가지로 우리나라도 지금 당연히 이거는 수요와 공급이거든요. 우리나라도 수혜를 입다 보니까, 수혜가 좀 심각하다 보니까 당연히 우리가 소비자 가격이, 우리 식료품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올랐습니다. 중국이 올랐다, 한국이 올랐다, 일본이 올랐다, 아시아 쪽이 오른다, 요런 거를 종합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결론적으로는 전 세계적으로 아, 이번 이천이십 년 가을 시즌에 이천이십 년 뭐 시월, 십일월, 십이월 달에는 전체적으로 식료품 가격에 대해서 부담감이 상승을 하겠구나, 요런 걸 생각해 보실 수 있는데, 요거를 우리가 어디에서 또 읽어볼 수 있느냐. 역시 우리 투자의 귀재 형님은 이미 미리 손을 쓰셨더라라는 겁니다. 워렌 버핏 형님이. 그리고 당연히 이번에 금 가격이 미친듯이 오르는 상황에서 금에도 투자를 하셨겠지만 캐나다에 있는 금 생산업체에다가 직접 투자하셨습니다. 버핏 형님이. 그러면서 이제 베릭골드라고 하는 금광을 갖고 있는, 금광에서 금을 생산하는 이 업체에다가 투자를 하셨고, 마찬가지로 크로거라고 하는 곳을 추가로 매수를 하셨는데 원래 여기는 대주주였어요. 여기가 미국 내에서 고급 식료품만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곳이에요. 아마존의 홀푸드와 비슷한 곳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러한 식료품 체인에다가 추가 매수를 더 넣으셨다. 근데 여기는 지금 해외 진출을 안 했기 때문에 우리가 월마트나 이렇게 유명한 곳에 비교를 했을 때 잘 모르는 이유는 미국 내에서만 독점적으로 사업을 하는 곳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미국 내 유통 체인의 삼 위 정도 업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보면 뭐 롯데쇼핑 있고 뭐 그 이마트 있고 홈플러스 있으면 한 홈플러스 정도 되는 거지. 그런데 미국 전역에다가 현재 매장을 갖고 있는 큰 업체, 큰 유통 공룡이더라. 식료품 업체에다가 지금 배팅을 하신 상황이다. 그러면서 쉐일가스랑 골드만삭스 투자은행은 exit를 하셨다. 다 파셨다. 원래 골드만삭스 어느 정도 지분 정리만 한다라고 얘기가 나왔었거든요. 근데 최근 발표로는 여기 완전히 정리를 하셨다더라. 어, 골드만삭스로 꽤 많이 버셨을 텐데 <laughs> 정리를 하고 나오셨다. 우리가 마찬가지로 이런 걸 보면 우리 이번에 워렌 버핏 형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 구입했다 그래가지고 우리의 그 동학개미 원정 개미 형님들 어디까지 가셨습니까? 미국 가셔가지고 뱅크 오브, 뱅크 오브 아메리카 매수하셨거든. <laughs> 뱅크 오브 아메리카를 직접 매수하러 가셨어요. 미국에다가 해외 직구해가지고 우리 뱅크 오브 아메리카 주식 주세요. 어, 워렌 버핏 형님이, 워렌 버핏 삼촌이 사셨다는데 나도 살래요 이러면서 따라서 매수를 하셨습니다. 이번에 그렇게 했듯이, 자, 그러면 우리가 식료품 체인 업체가 크로거를 이렇게 크로거를 매수를 해가지고 이거 상, 상방 이거 올라갔다고 하는데, 매수해가지고 이렇게 주가가 좋을 거라라고 우리가 예측을 한다라고 하는데, 그럼 우리나라는 어떻게 됐느냐? 일단은 이마트 어, 이 분기에 적자폭이 작년보다 커졌습니다. 이미 조졌어요, 여기도. 그리고 롯데쇼핑, 롯데쇼핑도 보시면 이 분기 영업이익이 조진 상황입니다. <laughs> 이게 어, 쿠팡은 비상장사니까 뭐 마켓컬리도 비상장사니까 우리가 직접적인 투자는 힘들지만 일단 이마트랑 롯데쇼핑만 보시면 우리가 투자할 만한 곳은 뭐 거의 없더라. 그리고 여기는 점포 정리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기존에 있던 점포들은 영업이익이 많이 줄어들고 있지만 이마트도 마찬가지고 롯, 롯데쇼핑도 마찬가지고 지금 현 상황에서 스마트 스토어라는 거를 많이 도입을 했습니다. 스마트 스토어가 뭐냐 그러면 우리가 온라인 배송을 온라인 배송 거점이라고 해가지고 온라인 물류를 함께 다루는 마트들, 마트에 비어있는 공간들을 새로 리뉴얼 해가지고 오픈한 곳들 같은 경우에는 매출이 두 배, 세 배씩 늘고 있어요. 뭐 무료 배송 시스템을 도입을 한 곳이라든지 온라인 배송 시스템, 근거리 뭐 두 시간 내 바-, 배송 시스템을 다 구축을 한 곳 같은 경우에는 매출이 상당히 많이 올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쪽으로 많이 바꿀 거라는 얘기가 솔솔 나오고 있거든요. 바뀌고 있는 환경에다가 적응을 해나가는 업체 같은 경우에는 적자폭이 많이 커져 있는 요런 상황이면 주가가 많이 빠지게 될 겁니다. 저평가돼 있으면 어, 얘는 안 망하겠네 싶으면 투자하시는 것도 하나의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긴 합니다. 형 지갑을 내 지갑처럼, 누나 돈을 내 돈처럼 요렇게 생각하면서 우리가 항상 방송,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하고 있고 매일 밤마다 오늘 시장은 어땠고 내일 시장은 어떨까라고 이렇게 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물론 방송은 아프리카티비에서 진행하고 있지만 유튜브 댓글로도 좋고 아프리카 라이브 방송도 좋으니까 언제든지 내가 뭔가 투자를 해서 자산을 불리고 우리가 앞으로 뭔가 위기를 대비해서 혹은 내가 좀 더 남들보다 빨리 부자가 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우리 항상 의견을 공유를 해야지만 성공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방송을 하면서 많이 배우고 있고 또 우리 시청자분들도 의견 공유하면서 돈 많이 벌었으면 좋겠다라고 항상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누가 돈을 잃어버리고 싶겠습니까? 돈 벌려고 우리 의견 공-, 의견 교환하고 돈 벌려고 시간 쓰고 돈 쓰는 건데 항상 제가 이 자리에서 열심히 방송을 하고 열심히 영상을 업로드할 할 거기 때문에 우리 구독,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아프리카티비도 오셔가지고 함께 방송을 즐겨주시면서 같이 자산을 불리면서 제가 항상 노리는 것은 우리가 갓물주가 돼야 합니다. 갓물주인데 어디 갓물주? 우리는 강남의 갓물주가 될 때까지. <laughs> 어, 저는 저의 모든 구독자, 모든 시청자, 모든 아프리카 팬분들이 강남 갓물주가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방송을 진행을 할 테니까 어, 우리 <laughs> 모든 분들 맨해튼 가야 된다고. <laughs> 어, 아, 맨해튼! 근데 그거 알아요? 지금 맨해튼보다 강남이 더 비싼데? 야, 맨해튼 브이에스 강남 하면 평균가 따지면 강남이 더 비쌀 수 있습니다. <laughs> 강남의 갓물주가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영상을 촬영해서, 어, 여러분들과 정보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